게임 팬심이다. 야, 이거 누가 사? 녹화 시작. <laughs> 팬심으로 간다. <laughs> 팬심으로 간다. 아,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잠, 지금 팔 호 이벤트가 구 분밖에 안 남았어.
연합분위기님 일개 돈 길이. 형이 팬심이 중요하다 했어요.
그래, 씨, 야, 패틴도 사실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아, 잠깐만. <laughs> 야, 게임 팬심이다. 야, 이거 누가 상한가로 팔려, 아우, 진짜 양심, 씨, 아우, 씨. 가자! 아우, 내가 팬심 간다! 어디 갔어? 자, 팔 호 이벤트로 살려주고, 오케이. 아, 좋아. 자, 팬심으로 갑니다. 아, 자, 잘 가요, 패틴. 야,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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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여기도, 여기도 빨리. 비켜, 비켜. 아, 사실 진짜, 솔, 솔직히 진짜 이거 오반데. 자, 장비 한번 빼주고. 아, 아, 팬심으로 윤석민 갑니다. 아.
연합분위기님 일개 돈 길이. 제칠 대 사건 윤석민 시그 오 강 상한가 구매.
<laughs> 아니야, 팬심으로. 야, 어차피 서, 투수는 쓰기 나름이야. 팬심으로 쓰자. 팬심으로. 아까 구속 스탯 백오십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괜찮더라고. 조만간 여러분 유튜브에 윤석민 체감구속 영상이 올라갈 건데요.
리얼로건님 일개 돈 길이. 오빠 완전 상남자네.
이거 장비, 내가 원래 선발은 장비 강화는 할 생각이 없었거든? 선발, 선발인데도 이건 장비 강화 먼저 해가지고 스탯 좀 빠방하게 맞춰주, 맞춰준 다음에 팬심으로 씁시다. 자, 잘 가요, 패틴. 잘 가요, 패틴. 일단 이백억에 올려놓겠습니다. 잘 가요, 패틴. 이거 일단 썸네, 썸네일 영상 하나 잘, 저기 좀 맞춰놓고. 썸네일 각 좀 하나 잡아놓고. 잘 가요, 패틴. 자, 아, 팬심으로 일단. 자, 레벨 채워주고요. 이걸로, 이걸로 해결 안 될 것 같은데? 그지? 이거 그냥, 이거 두 개 줘야겠다. 두 개 주고. 윤석민 오늘 출정식 감, 가나? 오케이, 오늘 일단 윤석민 오늘 일단 좀 이따 출정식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기. 오늘 사다리 게임은, 오늘 사다리 게임은 선발은 윤석민입니다. 백이십오, 백십삼, 백이십일, 백십이. 아, 이거 스킬 맞춰야 되지? 스킬. 자, 그지 아니잖아! 그지, 아, 야, 왜 안 올라가? 빨리! 어, 그렇지, 오케이. 어, 그렇지! 이게 스킬이 구이 변화, 오케이. 구이 변화. 주포지정 구이 변화. 코치가 십이, 오, 십오, 십일.
지티 삼부님 일 개 돈길이.
이거 맞나?
형님 조만간 이백억 모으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쌈부, 알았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알았다, 쌈부. 십이, 오, 십오, 십일. 오케이. 유니폼까지 입었으면, 이렇게 입어주고. 십삼 더하면 백삼십팔. 구에 십 더하면, 맞나? 십 더하는 거 맞나? 십 더하면 백이십삼. 백이십삼. 이십 더하면 백사십일. 십일 더하면 백이십삼. 자, 빨컨 기준. 자, 여기에는 일단 구만 찍어도, 구만 찍어, 구만 찍어도, 오케이, 오케이, 됐고. 빨컨 기준. 빨컨이면 백사십삼, 백이십팔, 백이십팔. 오케이. 어? 아, 오, 오, 깜짝이야. 어, 나 헷갈릴 뻔했다, 또. 어, 야, 큰일 날 뻔했다. 어. 야, 아까 계산해본 거랑 틀리길래 <laughs> 깜짝, 깜짝 놀랐다, 씨. 자, 여기에 이십일 줄 거예요. 빨컨 기준 구속 백이십, 백오십 만들 거예요. 여기에 이십일 줄 겁니다. <laughs> 이십일 주고, 구 주고, 제구에 안 줄 거야. <laughs> 가자! <laughs> 자, 이러면, 윤석민 빨컨 기준 구속 백오십, 구위는 초록컨 기준 백오십. 뭐, 나 잘한 짓이겠지? 나 잘한 짓이겠지? <laughs> 나 잘한 짓 맞겠지? 그래. 자, 윤석민 출정식 가봅시다. 녹화는 여기까지!